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유월 칠일 월요일 오늘의 미쿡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오늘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나 사망자 수는 역시나 예상하셨듯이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 어제죠, 일요일 주말이다 보니까 굉장히 적었습니다. 적어도 이렇게 적을 수가 없어요. 어, 따봉 따봉, 쌍따봉이고요. 어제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백육십 명 나왔습니다. 드디어 백 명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도 육천사백 명이 나왔습니다. 예, 어마무시하게 많이 <laughs> 뭐 거의 없는 듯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예, 어쨌든 이로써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삼천사백이십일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한 자의 총수는 육십일만 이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미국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나 사망자 수가 계속 제가 말씀드렸듯이 트렌드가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트렌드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따봉따봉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아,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조만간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제 곧 종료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미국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에 대한 효과가 어마무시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 미국 이제 일월 달까지만 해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들 수가 뭐 거의 뭐 사십만 명을 넘어가는 애 많은 애, 예, 하루에 말이죠. 예, 하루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가 사십만 명을 넘어가는 애 많은 애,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도 사천 명을, 하루에 사천 명을 넘어가는 애 많은 애, 그 얘기가 나왔었던 적이 오 개월 전밖에 되지 않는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일월 달부터 이 바이든 대통령으로 정권이 바뀐 뒤로부터 어마무시하게 정말 공격적으로 접종을 한 뒤로부터는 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세 그리고 사망자 수 예, 쭉쭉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예, 이렇듯 이 백신의 효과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가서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 이 백신을 접종을 하게 되면은 일 차하고 이 차 모두 맞게 되면은 실내 안에서도 마스크 벗어도 된다고 했어요. 뭐 야외에서는 뭐 당연히 안 써도 된다고 하고, 이렇듯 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마친 사람들은, 그리고 이, 이 면역을 이제 갖게 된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력이 엄청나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빨리 가서 어여 가서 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예, 지금 미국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삼억 회분을 지금 마쳤다고 합니다. 예, 삼억 회분. 지금 미국 총 인구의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가 적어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일 차 접종은 지금 마친 상태라고 하고요. 그리고 총 미국 인구의 대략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일 차하고 이 차 모두 접종을 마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 바이든 대통령 정부는 요번 달 유월 달 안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좀 더 공격적으로 해가지고 칠월 사일 전까지 전 국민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목표를 잡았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빨리 가서 <laughs> 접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정부는 이 전 세계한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팔천만 회분을 공급을 해주겠다라고 그렇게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잖아요. 우선 첫 번째 이천오백만 회분을 먼저 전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뿌리겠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제 미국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 세계도 이제 나눈다라는 거죠. 지금까지는 중국 그리고 러시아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전 세계로 좀 많이 뿌려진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중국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굉장히 효과가, 면역 효과가 굉장히 적습니다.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제 칠레, 칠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칠레 국민의 대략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접종한 사람들 중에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중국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았는데, 아시다시피 칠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세는 전혀 줄어들고 있지 않았어요. 예. 하지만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세계적인 추세로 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세는 지금 줄어들고 있기는 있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간에 이 중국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잘 듣지 않기로 유명한데, 예, 어쨌든 미국은 드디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나눈다고 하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는 점차 더 영향력이 없어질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들고요. 그리고 이 미국의 평판이 프랑스하고 독일에서 굉장히 안 좋게 낮아졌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평판이 나빠진 이유는 트럼프 정부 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을 굉장히 못해가지고 <laughs> 미국에 대한 평판이 이거 뭐 선진국도 아니고 뭐 후진국 아니냐 뭐 그런 생각까지 그렇게 많이 평판이 낮아졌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트럼프가 미국에 대한 평판을 엄청나게 전 세계 사람들한테 많이 깎아내렸다라는 소리죠. 예, 트럼프 제발 좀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인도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나 사망자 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이천육백칠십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십일만 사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지금 인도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세나 사망자 수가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 이 일 일 감염자 수는 육십 일 만에 최저치를 지금 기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감소세가 정말 뚜렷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인도 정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무료로, 예, 무료로 접종을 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강화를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미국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공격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미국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공격적으로 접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감염세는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정말 다행인 것 같고요. 이렇게 인도뿐만이 아니라 터키도, 예, 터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들 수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어제 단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오천 명이 나왔다고 하네요. 오천 명대로 나와가지고 백삼십 일 만에 계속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그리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실내 안에서 마스크 착용하는 의무화를 지금 해제를 한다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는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스크를 이제 벗어도 된다라는 거죠. 예, 이렇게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노르웨이는 어제 보건장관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종료나 마찬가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예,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 입원자들 수가 이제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 뭐 노르웨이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고요. 예, 그 이렇게 또 노르웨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일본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어요. 예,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도쿄 올림픽을 이제 한 달 앞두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를 계속 더 강화를 하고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많이 나왔었습니다. 뭐 사천 명대 나오다가 지금 뭐 계속 떨어져 가지고 이제는 어제 같은 경우는 천이백 명대 정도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가 나왔다고 해요. 이렇듯 계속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아마도 이 도쿄 올림픽은 정상적으로 개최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듯이 전 세계를 봤을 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들 수는 계속 내려가는 트렌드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뉴스에는 아직 우리들은 안심하기 이르다. 팔월, 구월 달쯤 가을, 겨울 접어들 때 그때 또 조금 다시 좀 유행이 올 수도 있으니까 아직까지 올해는 좀 조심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계속 좀 조심하면서 이제 실내 안에서는 꼭 마스크 착용을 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백신 빨리 가서 접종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제 이런 뉴스가 올라오더라고요. 어제 델타 항공 한 비행기 칠삼칠 비행기가 엘에이에서 내슈빌로 가는 국내선 비행기였다고 합니다. 엘에이에서 비행기를 떴는데, 그런데 어느 한 남성이 이 비행기를 납치를 하려고 했었던 그런 시도가 있었다라고, 예, 하이제킹이죠. 예, 시도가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어느 한 남성이 비행기가 이륙하자마자 이 기장실 있잖아요. 이 조종실로 들어가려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예, 하지만 다행히도 기내에 있던 이 승무원들 그리고 승객들이 힘으로 제압을 해가지고 다행히도 이 남성을 묶어가지고 손발을 묶어서 뒤에다가 잘 놔두고, 그리고 이 비행기는 뉴멕시코로 이제 비상 착륙을 한 다음에 이 남성 바로 체포가 됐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다행히도 이 비행기는 바로 정상 운항을 해가지고 내슈빌로 바로 날아갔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어제 또 비행기 납치 사건도 있을 뻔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어저께 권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또 익사이팅한 뉴스가 있었는데요. 어제 또 무패 복서로 무지하게 유명한 메이웨더 있잖아요. 메이웨더가 엄청나게 유명한 유튜버 로건 폴이랑 대결을 했습니다. 친선 경기 같이 이렇게 복싱 대결을 했는데 여기서 엄청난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메이웨더는 아시다시피 무패 복서입니다. 엄청나게 복싱을 잘해요. 그런데 이 로건 폴이랑, 이 로건 폴은 박서도 아니거든요. 박서도 아닌데 무승부가 났다고 합니다. 무승부. <laughs> 엄청난 결과가 나왔는데 어쨌든 간에 이 로건 폴이라는 이 유튜버는 엄청나게 키도 크고 몸집도 굉장히 좋고 무게도 많이 나가고 팔도 길기 때문에 그런 어드밴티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로건 폴이랑 메이웨더가 복싱 대결을 함에 있어가지고 이 둘 다 어마무시하게 대전료를 받았다고 해요. 로건 폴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만 달러 정도 이렇게 대전료를 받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메이웨더 같은 경우에는 일억 달러, 예, 어마무시하죠? 예, 일억 달러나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 복싱 같은 거 유명한 사람들끼리 붙으면은 예, 대전료가 뭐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좀 더 일부러 더 이렇게 싸우는 것 같아요. 예, 사람들한테 더 화제되기 위해서. 예, 어쨌든 어제 이런 복싱 얘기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미국은 주말 동안 또 총격 사건으로 예, 피로 물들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drive-by shooting, 예, 차 타고 가면서 막 무차별적으로 이제 총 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일어나가지고 여덟 명이나 총을 맞았다고 하고요. 뉴올리언스에서도 총격 사건이 일어났었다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유타주에서도 총격 사건이 있어가지고 한 명이 사망하고, 그리고 플로리다에서도 예, 졸업식 파티 뒤에 총격 사건 때문에 세 명이 사망을 하는 등 엄청나게 많은 <laughs> 또다시 총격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했다라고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뉴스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미국의 이 총격 사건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규제가 풀리면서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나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총격 사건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 같다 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미국은 올해만, 올해만 총기 사건 때문에 팔천사백 명이 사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작년이죠. 이천이십 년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시절에는 일 년에 작년에 총기 사고로 만 구천사백 명이 사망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올해도 뭐 만만치 않게 총기 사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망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만 뭐 팔천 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하니까 아마도 뭐 작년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총기 사고 때문에 사망을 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전망이 되고요. 이렇듯 지금 미국은 이 총기 관련해가지고 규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일어나야 하기는 할 것 같아요. 네, 총기 좀 풀리는 거 좀, 좀 줄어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서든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서 얼마 전에 로드 레이지 하다가 어떤 사람이 총을 쏴가지고 여섯 살 남아가 사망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이 용의자가 계속 잡히지 않고 있어가지고 현상금이 막 오만 불, 뭐 십만 불, 이십만 불, 삼십만 불, 사십만 불까지 올라가고 뉴스에서 계속 많이 올라왔었는데 이 용의자가 드디어 잡혔다고 합니다. 어제 두 명의 용의자가 잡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금 계속 조사 중이라고 하고요. 이 용의자 제발 죄를 달게 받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히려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그런 일을 지금 겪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런던 같은 경우에 집값이 너무나 많이 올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배를 구입해서 강에 지금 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배를 사가지고 아니면은 배를 렌트를 월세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보통 비슷한 평수의 아파트보다 이십 퍼센트만 내면 된다고 합니다. 예. 렌트 가격이 만약에 아파트가 천 불이라고 하면은 배에 살게 되면은 이백 불만 내면 된다라는 소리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배에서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어제 파키스탄에서 열차, 고속 열차가 충돌을 해가지고 여러 명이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서른다섯 명 이상이 사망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열차가 어떻게 충돌을 하게 됐냐면은 어느 한 고속 열차가 계속 가다가 탈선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탈선이 돼가지고 이 열차가 어지럽게 아, 거기 널브러져 있었다고 하는데 그 반대편에 오던 고속열차가 그것을 피하지 못하고 박아서 둘 다, 둘 다 사고가 나가지고 많은 사상자가 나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일본 올림픽 지금 한 달 앞두고 있잖아요. 그런데 일본 올림픽 위원회 간부 오십 대 남성이 어제 자살을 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하철 선로에 몸을 던져가지고 자살을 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아시다시피 지금 이 도쿄 올림픽 지금 좀 문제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어, 일 년 미뤄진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아직도 잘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올림픽 강행을 하려고 하고, 이것 때문에 많은 압박과 그런 게 있었는지 자살을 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도쿄 올림픽 말이 굉장히 많은 그런 올림픽인 것 같네요. 그리고 북한에 관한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김정은, 예, 김정은이 한국 문화 같은 게 너무 많이 지금 북한에 들어오다 보니까 더욱더 단속을 강화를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가 이렇게 뭐 중국으로부터 해가지고 많이 엄청나게 많이 넘어간다고 해요, 북한으로. 그래서 수많은 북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 지위가 있는 사람들은 어, 한국에서 나오고 있는 드라마 다 본다고 합니다. 이렇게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한국 물건들도 이렇게 중국으로부터 해가지고 많이 들어간다고 해요, 북한으로. 이것 때문에 김정은은 이 한국 문화를 완전히 차단을 하고자 엄청나게 단속을 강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국 문화를 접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최고로 사형에까지 이루게 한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북한도 빨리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폐쇄된 국가에서 이제 좀 자유로운 국가가 됐으면 하네요. 그리고 어제 또 트럼프는 또 망언을 또 쏟아냈는데요. 네, 어제 또 트럼프 나와가지고 한국은 방위 분담금을 내야 한다, 오십억 달러를 내야 한다라고 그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트럼프를 좋아하면 안 돼요. 트럼프는 이 한국한테 엄청나게 많이 인색한 대통령입니다. 예, 그런 대통령이기 때문에 만약에 자신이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제발 예, 트럼프 찍지 말고 예, 트럼프 빠 되지 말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제 이제 필리핀에 굉장히 유명한 어, 한국의 롯데리아 같은 유명한 패스트푸드점이 있습니다. 이름이 졸리비라고 하는데, 이 졸리비에서 어제 어느 한 손님이 치킨을 시켰는데 그 치킨을 먹으려고 이렇게 한 입을 물었는데 아, 그게 치킨이 아니라 행주였다고 합니다. 행주가 튀겨져서 나왔다고 해요. 이 뉴스가 굉장히 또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서 바이럴하게 많이 지금 사진이 많이 퍼지고 있더라고요. 아, 어떻게 행주가 반죽을 묻혀서 튀겼을 거 아니에요. 그것은 분명히 실수로 나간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졸리비, 저도 미국에 있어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 별로 맛대가리도 없더라고요. 예, 그렇고요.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을 한번 보자고요. 미국 주식시장 지금 소폭, 예, 굉장히 소폭 하락하면서 예, 출발하고 있습니다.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어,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정도 굉장히 소폭 하락을 하면서 지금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투자자들이 미국 인플레이션 그리고 법인세, 그것에 지금 눈여겨보면서 투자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후에 이 크루즈 선들이 이제 그라운드가 돼 있었잖아요. 예, 이제 드디어 다시 운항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크루즈에서 일하는 모든 선원들은 무조건 백 퍼센트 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마친 상태라고 하고요. 그리고 승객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한 사람들은 그냥 들어갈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한 다음에 음성이 나왔다라는 표가 있어야지만 예, 이 크루즈선에 입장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네, 어쨌든 지금 미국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한 뒤로 하나둘씩 전부 다 네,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옐런 재무장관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지금 미국 인플레이션 얘기가 많이 나오면서 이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제 옐런 장관이 미국의 소폭 금리가 인상하는 것은 좋은 거다, 괜찮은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금리 시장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소폭 상승하는 것은 오히려 좋은 거다라고 옐런 재무장관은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미국에 있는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투자자들은 이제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테이퍼링 시작, 그러니까 이제 다시 정부에서 돈을 걷어들이는 것이기 때문에 투자를 좀 신중하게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엘살바도르는 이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공식 인정할 것 같아 보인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제가 어저께인가 엊그저께 뉴스에 말씀드렸는데 이 비트코인 같은 이런 줏대도 없는 화폐가 어느 한 나라의 공식 화폐로 인정이 된다고 하면은 아, 이거 정말 문제가 좀 클 것 같은데 잘못 생각하는 게 아닌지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미국도 이 암호화폐 때문에 미국도 정말 이제 골치를 많이 썩고 있는데 아마도 미국은 달러 디지털 화폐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빨리 이 달러 디지털 화폐가 나와가지고 암호화폐 이 모조리 다 쓸어버렸으면 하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어제 이 테슬라 모델 S Plaid Plus, Plaid Plus라고 하는 것은 이 테슬라 모델 S의 가장 최상위 모델인데 가격이 자그마치 십오만 불가량 합니다. 이 엄청나게 빠른 차량인데 배터리 용량도 어마무시하게 늘리고 전기 모터도 세 개나 달아가지고 이 zero to sixty 속도 있잖아요. zero to sixty가 이 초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이 초가 안 나오게 엄청나게 빠른 이 Plaid Plus 뭐 곧 나온다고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취소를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더라고요. 어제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트윗을 날렸다고 해요. 그리고 해커 집단인 애너니머스가 일론 머스크를 저격을 하면서 응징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해커 집단인 애너니머스가 일론 머스크 너무나 이 암호화폐 시장을 지 마음대로 조종을 하고 있다, 너무 manipulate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일론 머스크에 관한 여러 가지 폭로를 지금 예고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아마존 수장인 제프 베조스는 칠월 이십일 날, 그러니까 다음 달이죠. 칠월 이십일 날 자신이 만든 회사인 블루 오리진의 로켓을 타고 네, 우주 여행을 하면서 은퇴 여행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제프 베조스, 네, 제프 베조스가 정말 자신이 만든 블루 오리진 이 로켓에 타가지고 우주 여행을 한 다음에 은퇴를 한다고 하는데 용기가 어마무시하네요. <laughs> 왜냐하면은 이 블루 오리진이라는 이 로켓, 예, 우주 로켓인데 당연히 많이 시험 운행을 했겠지만 그래도 정말 사람을 태우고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우주 여행은 처음인데 그 처음 타는 것을 예, 제프 베조스가 탄다고 하니까 정말 자신감도 볼 수도 있고 좀 대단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안 타잖아요. 스페이스X. 예, 그렇고요. 그리고 국제 유가는 삼십일 개월 만에 칠십 달러를 돌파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이제 끝나가면서 여름에 대한 이제 수요가 높아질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국제 유가가 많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어쨌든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